네, 안녕하십니까. 엄태영 의원입니다. 네, 대형마트 의무 휴업 폐지에 대해서 논란이 아주 많습니다. <clears throat> 네, 최근 각 분야에서 규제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논의가 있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 KDI에서 중소기업 적합업종 제도의 경제적 효과와 정책 방향 보고서를 발표해 중소기업 적합업종 제도의 문제점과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강조했고, 한국경제연구원에서 낮은 경제 자유도를 제고하기 위해서는 규제개혁, 노동시장의 유연화, 감세 등 민간의 경제 활력을 높이는 방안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장기적으로 우리나라의 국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매우 바람직한 방향으로 평가합니다. 다만 우리 속담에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듯이 국가정책은 숙려기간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종합적인 검토와 충분한 토론 없이 너무 조급하게 서두르면 사회적 합의를 도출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에 당사자들 간의 갈등과 불신만 증폭시키는 불필요한 혼란이 가중되어서 향후 규제개혁의 많은 제한과 논의 자체가 부담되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따라서 오늘 대형마트 의무 휴업 폐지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 7월 대통령실을 통해 진행된 국민 제안 온라인 투표에서 57만 명이 참여한 대형마트 의무 휴업 폐지가 쟁점으로 부각되었고, 국무조정실은 지난 8월 4일 1차 규제심판회의를 주재하였고 이번 주 24일 2차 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형마트 의무 휴업 폐지에 대해서는 전통시장과 골목 상권 활성화, 또 소비자 선택권 보장, 대형마트 역차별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 내부에서도 폐지에 대한 찬반 의견이 갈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먼저 유통업계 전반적인 현황 파악에 대한 연구를 선행하고 또 판매자와 소비자 모두의 의견을 수렴할 수 있는 신뢰도가 높은 여론조사, 그리고 전문가와 이해 당사자들 간의 폭넓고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는 협의체를 구성해서 충분한 숙고하는 과정을 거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약자와의 동행을 함께하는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생계마저 위협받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피맺힌 절규가 아직 이어지고 있는 현실을 감안하여 성급한 의무 휴업 폐지에 앞서 다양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또 현실성 있는 대안을 강구하기를 해야 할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대형마트 의무 휴업 폐지는 우선 재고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